세 장씩 드리겠습니다. 세 장씩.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도.
네, 여기에 보면 이 일련 번호들이 나와 있습니다. 일련 번호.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다시 체계적으로. 이 일련 번호를 제가 말하기 전에는 그 사람들은 이게 이제 없어진 사실조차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봉투가 파쇄가 되어 있습니다. 봉투가 파쇄되어 있고 이 파란 거, 다음에 이 도장이 찍힌 것들을, 직인 찍힌 것들을 알 수 있고요. 이 당일 투표라면은 인쇄된 잔여 투표지가 옆에 있습니다만 사전 투표는 사람이 올 때마다 한 장씩 뽑아서 주는 겁니다. 한 장씩 프린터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분이 없습니다. 여분이 없다는 건 뭐예요? 이건 누군가가 투표를 한 투표 용지가 갈렸다는 겁니다. 그것도 그 경기도에 있는 우체국 근처에서 발견됐다고 하니까 증거로서 수사를 하면 불법적인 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사전투표용지가 맞는 어떤 그런 이유가 뭐죠?
네?
사전투표용지가 맞다는 이유가 뭐인 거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 봉투와 함께 갈려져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QR 코드, 제보에 따르면은 봉투 안에 들어있는 거는 당일 투표일 리는 없죠. 그렇죠? 사전투표, 관외 사전투표는 봉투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습니까? 이 봉투와 함께 갈려져 있다는 거예요.
혹시 그 파쇄된 투표용지에 기표된 흔적이 있나요?
그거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표된 거는 여기 따로 기표된 게 있네요. 여기 있죠? 질문을 잘 해주셨네. 여기 기표된 게 있습니다.
기표된 게 파쇄됐으면 좀 결정적인 건데요.
그렇죠. 기표된 것이 그것도 봉투에 들어있는 것은 누군가 찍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찍지 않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찍은 관외 사전투표라는 거죠. 관외 사전투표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기 뭐야 이 그 여분이 남지 않는 겁니다. A라는 사람이 가면 A라는 사람의 신원을 확인한 다음에 A라는 사람의 투표지를 주죠. 그럼 거기다 기표를 하고 그거를 봉투에다 넣죠. 그 다음에 보내야 되는 건데 봉투와 기표 자국과 뭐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뭐 나와 있으니까, 나와 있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누군가 기표한 것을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누군가가 파쇄하게 되는 거죠. 요 저 도장이 있는 것은 따로 이제 보기 좋게 사람들 따로 모아놨습니다. 여기다가. 그래서 이게 수사를 하게 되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제보자를 통해서 입수하신 건가요?
제보자를 통해서 입수했습니다.
그럼 그 제보자가 그 용지를 그게 실제 용지가 아니고 그냥 따로 다른 프린터를 이용해서 프린트하지 않았다라는 건 어떻게 증명하실 수 있나요?
제가 증명할 건 아니고요. 그거는 뭐 제가 증명할 건 아니고 그런 <laughs> 허위, 이건 굉장히 위험한 일인데 그런 장난을 했을 리는 뭐 상식적으로 봐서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를 어디서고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혹시 그러면 그게 이제 이 파쇄된 투표용지가 그 경기도 우체국 어딘가에 있다라는 것이 영상으로는 남아 있는가요?
영상이 있으면 저한테 좋겠죠.
아, 그건 없는 거죠.
모릅니다. 그거 사실은. 영상이 있는지 여부는 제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혹시 언제 입수했는지는 알 수 있나요?
언제 입수는 뭐 언제 입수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혹시 그분의 그 신원이 드러난다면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데, 그 뭐 여러분들 저기 뭐야 예상하시다시피 제가 이걸 흔든 게 지난 11일이었어요. 11일 이전의 상황이겠죠. 11일 하여간 제 11일 이전이라 11일 제 기자회견 했던 그 시점 이전에 있었던 일이겠죠. 예.
오늘 페이스북에 올리신 그 내용 관련해서는 이 자리에서는 추가로 하실 말씀은 없으신가요?
예. 뭐 질문이 있으시면 하십시오. 거기에 대한 질문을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매우 중요하고 큰 <laughs> 증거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다뤄주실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자, 제가 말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만약에 이번 일을 꾸민 해커 또 프로그래머라면 이 엄청난 걸작 작품을 하나 만든 겁니다. 걸작 작품을 만들었는데 이 사람이 어디 그걸 자랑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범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해커들은 이거는 내가 했다는 증거를 남겨놓습니다. 증거를 남겨놓는데 그 증거를 아주 매우 교묘하게 여러 가지 숫자를 조합하고 그걸 머리를 써서 재가공해야 하는 상태로 남겨놨습니다. 그 사람의 지문을. 지문을 남겨놨는데 그 지문을 이제 밝혀봤더니 뭐라고 나왔느냐? Follow the party. Follow the party. 뭐라고 나왔어요? 이거는 당을 따르라. 당을 따르랍니다. 여러분, 뭐 당을 따르라는 게 있을 수 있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중국 공산당의 그 구호가 뭔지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영원 근 당주. 영원 근당주. 영원히 당과 함께 가자. 이겁니다. 그래서 앞에 영원을 빼면은 follow the party가 돼요. Follow the party. 그게 숫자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이런 그 숫자의 배열이 있어요. 배열이 있는데 배열 중에 하나의 누가 봐도 특이한 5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5라는 숫자가 왜 들어갔을까? 이거는 법칙에서 어긋나는 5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래서 5를 중심으로 해서 배열을 다시 해봤어요. 그런 다음에 그거를 7개씩 나눠서 다 그 선거구에 숫자를 더한 다음에 그거를 100에 가까운 숫자가 나도록 특정 숫자로 나눠봤습니다. 그러니까 111, 뭐 100에 가까운 숫자로 나눠본 다음에 그걸 이진법으로 만들었어요. 이진법. 이진법으로 딱 만들면 숫자가 나오는데 6개의 숫자가 나오는데 그 앞에 0, 0을 집어넣으면 문자가 됩니다. 알파벳이 돼요. 그 알파벳을 하나하나 짚어갔더니 F, 놀랍게도 F, O, L, L, O, W 하고 가운데에는 해독할 수 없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 건너뛰고 다음에 T, H, E 하고 하나 떼고 P, A, R, T, Y가 나왔어요. Follow the party 라는 중국 공산당의 구호가 거기에 이렇게 쪼물딱거려가지고 딱 했더니 나온 거예요. 자, 이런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우연히 그게 거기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또 이제 숫자가 나오잖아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겁니다, 바로. 이게 영원 건당 주. 영원히 당과 함께 건, 근이죠, 근. 건, 건당주. 당과 함께 뛰자. 영원히 당과 함께 가자. 라는 이 문구를 이 문구를 그 많은 숫자 가운데 심어놓은 겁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는 없어졌군요. 그것에 대해서는 이게 이제 쉽지 않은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신 중에 말씀을 드리면 지금 숫자로 해서 이 사람들이 어디에다 몇 표를 주고 해서 이번에 건을 만들었는지 완벽하게 밝힐 수 있는 수식이 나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말씀해 주십시오. 그럼 제가 제공하겠습니다. 이게 들어있었다면 이 영원 근당주 이걸 빼고 영원히는 빼고 당과 함께 가자, 당과 함께 하자는 이 구호가 많은 숫자들 가운데 들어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중국말로 跟党走, 走는 같이 가자 이런.
그러면 이 그 코드가 어디에서 발견된 건가요? 그 전자개표기에 뭐 는 그 프로그램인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이제 그게 제가 아까 페이스북에 올리려다가 이게 연역법이 되면 여러분들이 지나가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나중에 이게 뭔지 모를 것 같아서 귀납법으로 제가 이 구호부터 밝힌 겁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가면 돼요. 거꾸로 가면 되는데 이제 쉽게 얘기를 하자면 이 게리맨더링이 있는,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고, 그러니까 어디에서 표를 받아서 어디로 표를 주는지 이에 대한 그 가중치를 보면은 우리 200 몇 개, 253개의 지역구가 숫자별로 줄이 섭니다. 줄이 쫙 서요. 각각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어디는 한 표를 가져왔고 어딘 뭐 7,000표를 갖고 왔고 이렇게 옮기는, 숫자적으로 옮기는, 그래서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그런 방법을 쓰면은 위에부터 아래까지 쭉 저기 줄을 설 수가 있어요. 이건 쭉 줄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그 줄을 세운 거에 수식을 따라서 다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하나만 5라는 게 나와요. 그 이제 지역구에 그 값이 하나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 나와가지고 그걸 끊어서 줄을 다시 세워본 거예요. 그러면 지역구의 숫자들이, 순서의 숫자들이 나오거든요. 그걸 합한 겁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죠. 그걸 전부 다 합해서 그게 이제 100 근처로 나올 수 있도록 나누고, 나눈 거를 이진법으로 풀고, 푼 다음에 거기다 0을 하나 붙이고, 그러니까 딱 알파벳이 나오는 배열이 나오더라. 이거는 천재가 한 거고, 천재 해커가 자기만 알아볼 수 있는, 나중에 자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후손들한테도 다빈치 코드 같이. 이걸 숨겼다는 것을 누가 발견한 겁니다.
발견을 했어요. 그게 follow the party. 한국 사람이 그렇게 했을까요? 그거 말고 또 하나의 증거가 나와요. 또 긴 거 해서 영어로 나오는데 그거는 나중에 그것도 아주 큰 단서가 될 겁니다. 아주 큰 단서가 될 거예요. 그거는 다음 기회에 제가 좀 더 다듬어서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질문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의원님 그 페이스북에 올리신 그 표에서 16개의 수를 이진수를 통해 문자로 변형하셨다고 하면서 그 맨 위에 결과값이라고 결과라는 말을 쓰신 다음에 그 옆에
그러니까 결과는 그 위에 있는 결과죠. 그러니까 위에 걸 이제 또 알려드려야 되고 제가 그랬잖아요. 앞에서부터 풀어가면은 너무 어려우니까 모를 것 같아서 앞에부터 게리맨더링부터 시작을 하려고 하다가 시간이 내가 많이 남은 것 같지 않아서 결론을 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계산값이라고 그랬죠. 그 위에는 그 계산한 식이 또 나옵니다. 제가 관심 있으면은 그 저기 PPT 그 숫자가 전부 다 나온 걸 공개할 용의가 있습니다. 누가 수학자가 좀 붙어서 계속 그 검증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말도 안 된다. 이러면 좋아요. 그러나 말도 안 되는 중에 follow the party는 왜 나왔는지, follow the party는 왜 나왔는지, 예, follow the party가 어느 나라 당의 구호인지, 예, 그거를 좀 생각해 주십시오. 왜 이렇게 저기 뭐야 내가 했습니다라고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마 이 나라에 없어서 그 사람이 나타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의원님, 근데 이게 해킹이 됐을 수도 있다는 거를 뒷받침한 정황인 거고요.
정황 아니에요. 한 표도 안 틀리게 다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정황이라고 그러고.
해킹이 됐다는 직접적인 증거가 그러면 혹시?
그러니까 그 직접적인 증거를 자꾸 얘기하신다고. 이 숫자들이 증거입니다. 숫자들이 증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할 수 있는 사람 누구냐? 검찰이 들어와야죠. 저 민경욱 혼자서 여기까지 알아낸 것만 해도 좋은 거지. 그럼 누가 전문적인 사람들이 들어가야 돼요. 프로듀서 101 밝혀냈잖아요. 지금 제가 다 갖고 있다니까요. 갖고 있으면 그걸 검증해 보면 되잖아요. 누가 했느냐? 지금 답 나왔네. Follow the party 써놓은 사람이 했네요. 그 사람은 어디로 가서 우리가 팔로우를 해야 합니까? 예, 그 사람을 찾으면 되겠군요. 이 정도를 알려드렸으면 검찰이 이제 나서야 되지 않을까요? 아, 하여간 제가 검찰 가네요, 오늘. <laughs> 예, 검찰 가서 잘 조사를 받고 제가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아무튼 이게 해킹의 흔적을 찾아내신 거는 이 분야의 어떤 컴퓨터 전문가의 조력을 받으신 거죠?
제가 한 건 아니죠. 컴퓨터 전문가라고는 할 수 없고 숫자의 밝은 분.
오늘 그 검찰 조사 가실 때 뭐 구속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페북에 남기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왜 그렇게 남기신 건지 혹시 뭐 그쪽에서 의원님이 계속 폭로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신 겁니까?
아유, 저는 검찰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제가 만약에 이렇게 지금 이거를 탈취 사건이라고 규정을 한다면 탈취 사건의 교사범 내지는 공범으로 저를 몰고 가면은 그림이 아주 이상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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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 공익보호자들을 보호하고 했는데 마치 내가 이걸 뭐 가져오라고 했다니 뭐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그걸 이제 저 탈취 사건, 뭐 절취 사건으로 하면 이게 무슨 절도 사건이 되지 않습니까? 절도 사건의 피의자로 제가 되면은 안 되죠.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그거에 대한 우려를 그러면 페북에, 네, 알겠습니다.
그럴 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려를 그렇게 나타난 겁니다.
오늘 출석은 참고인.
그 좋은 질문인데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중국과의 관련성은 좀 더 밝혀주실 거죠? 다음에 또.
지금 이걸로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또 제보들이 올 겁니다. 예, 제보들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부 페이스북을 보면 제보들이 또 그 댓글에 눈에 띄는 것들이 있습니다.
의원님 그럼 그 재검표 관련해서는 대법원에서 아직 얘기가 없어요.
아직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관심을 예, 말씀하세요.
네, 통합당에서는 이거에 대해 당내에서도 조금 상당히 다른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당내에서 뭐요?
당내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입장이 조금씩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겠어요?
또 얘기해야 되겠네요. Ultra posse nemo obligatur. <laughs> Nobody is obliged to do better than one is able to. 사람은 자기 능력 이상 할 것을 강요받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모릅니다. 지금 follow the party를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확신이 없습니다. 확신이 없으니까 도와주는 데 한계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게 이 정도로 지금 불거지고 뭐 증거되는 정황 증거들이 나타나고 그러면 도와줘야 하고 적어도 방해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며칠 전에 그 저기 투표지 분류기 안에 이제 스펙트럼 센서가 있다는 주장을 하셨는데 그 관련해가지고 어떤 그 이후에 뭐 어떤 다른 성과가 있으셨나요?
그러니까 압수수색을 통해서 검찰이 밝혀야 될 일입니다. 예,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 왼쪽 상단에 커버를 열면 그게 있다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이상 뭐 접근할 수도 없고요. 지금 서대문에 있고 구리시에 있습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 구리시와 서대문에 투표지 분류기, 그다음에 투표지 발급기가 있어요. 그게 없어지면 증거가 인멸됩니다. 그거를 좀 우리들이 뜯어보게 해달라고 했으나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기각됐어요. 그러니까 이번 선거, 제가 지난번에 이거 흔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움직일 수 없는 증거라고 그런 걸 이거로 생각하고 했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투표지 분류기가 통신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통신을 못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통신을 하면 얼마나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그 투표 개표수를 모처로 계속 던져줄 수 있고요. 이 기계에 대해서 명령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별로 중요시 여기지 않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제일 무서운 거죠. 가야 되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